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기에서는 히스기야가 전반적으로 암울한 상황에도 그 상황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인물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나 그랬던 히스기야 역시 완벽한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온전히 헌신함으로써 많은 은혜를 누린 사람일수록 교만의 함정에 빠지기 쉬운데 히스기야도 그런 연약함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히스기야는 다윗 이후에 최고의 성군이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인으로 묘사됩니다. 하지만 그런 히스기야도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앗수르 군대를 몰살시킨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을 보았고 자신의 심각한 질병도 고쳐주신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지 않는 교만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독자들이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수명을 연장받았을 뿐만 아니라 해의 그림자가 십 도 뒤로 물러가는 이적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아도 이 사건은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라면 무엇이든지 들어주신다고 생각할 만한 일처럼 보입니다. 이처럼 큰 은혜를 받았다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겸손으로 나아갈 것만 같지만 안타깝게도 히스기야는 교만한 마음을 품고 그 은혜에 보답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맙니다. 아마도 예루살렘 주민들도 왕이 받은 기도의 응답을 보고 자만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다행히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그 죄를 뉘우쳐서 히스기야의 생전에 더 이상의 진노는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일은 왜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는 것인지 앗수르의 침공을 방비하기 위해서 수로를 파고 예루살렘 서쪽으로 물을 끌어들인 일을 성공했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승리한 전쟁에서 많은 전리품을 얻어서 큰 부를 누림으로 히스기야는 왕으로서의 영화를 누리며 형통했지만, 그러나 히스기야는 이러한 부유함과 형통함을 바벨론 사신들에게 자랑하는 잘못을 또다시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히스기야는 유다의 국력을 과시함으로써 바벨론과의 동맹을 맺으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직 기도의 능력만으로 앗수르 군대를 격퇴시켰던 히스기야마저도 풍족한 재산이 생기자 이런 잘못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히스기야처럼 탁월한 믿음의 사람도 교만의 죄에 빠진 것을 보면 우리는 더 주의하고 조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쌓았던 탁월한 업적들이 인생의 말년에 나타난 교만 앞에서 그 빛을 잃은 모습을 보면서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마이너스로 작용하는 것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인생의 막판에 교만으로 하나님께 그 점수를 잃었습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는 더 많은 마이너스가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죄에 대해 민감하지 않은 부분들이 전부 마이너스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는 것, 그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은 더욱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마지막이 관리가 안 되어서 치욕을 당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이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는 일, 열정이 식어버리는 일, 점점 게을러지는 모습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인생에서 자주 일어나는 마이너스 요소일 것입니다. 역대기 저자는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서 나은 후에 바벨론의 사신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알기 위해 일시적으로 그를 떠났다는 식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왕기와 이사야서에 기록된 것을 종합해보면 그가 십오 년의 삶을 더 얻은 후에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기적을 자신의 공로로 여기고 바벨론 사신에게 자랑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축복이 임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복을 자신의 영광으로 바꾸자 오히려 화가 되었습니다. 죽을 병에서 나은 것이 오히려 큰 재앙이 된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히스기야가 회개했다는 것은 언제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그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인 열왕기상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회개를 가리킨 것이라면 히스기야는 어쩌면 구원받았을지조차 확실하지 않은 사람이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 환난과 핍박보다도 더 무서운 것은 교만이라 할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해 외적인 모든 곤경을 넉넉히 이겨냈습니다. 자신이 병에 걸렸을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 병을 치유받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 생겨난 교만으로 인해 그는 크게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은 일시적으로 선택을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지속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히스기야도 산헤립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직접 보았고 그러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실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역시도 교만으로 인해 무너졌습니다.
우리도 히스기야를 통해 교만한 자가 받는 심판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그 복을 누릴 것인지 아니면 교만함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서 모든 것을 잃게 될지 우리는 자신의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살아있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평가를 받고 죽을 때에도 사람들에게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두려운 것은 하나님의 평가일 것입니다. 사람들의 평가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나를 고통스럽게 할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죽은 뒤에는 나에게 어떠한 영향도 끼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평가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내가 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상급과 영원을 살아갈 장소를 결정하는 평가이기 때문에 더욱 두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가를 두려워하며 항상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신앙을 끝까지 지키는 것은 우리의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할 수 있다고 여기는 것은 오늘 히스기야의 인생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처럼 교만이 그 끝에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도 우리의 힘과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오늘도 말씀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